반갑습니다. 오늘 개인정보보호법과 민간조사에 대해서 강의할 김영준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개인정보보호법은 민간조사요원들에게 꼭 필수적인 것이고, 어, 이러한 그 규정들을 정확히 지켜야만이 나중에 그 민간조사요원들이 활동을 할 때 어, 어떤 위반 사항이 없도록 되어 있는 법 규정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정보법과 민간조사에 대해서는 정확한 숙지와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강의는 개, 개인정보보호법부터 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제도라는 것은 뭐냐면 개인에 관한 정보가 부당하게 수집, 유통, 이용되는 것을 막아서 사생활의 비밀 등을 보호하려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개인정보보호제도에 대한 법률적 근거로서는 헌법상의 근거와 법률상의 근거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헌법 제십칠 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해가지고 개인의 사생활 프라이권을 보장하고 있는 조항입니다. 그리고 법률로서는 개인정보보호에 관하여 정보, 어, 개인정보에 관한 기본법 및 일반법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개인정보보호법이 제정 시행되고 있습니다. 에, 기타 법률로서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신용정보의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등이 제정되어 있습니다. 타 법률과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예, 개인정보 보호에 관해서는 일반법으로서 개인정보보호법이 있고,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한다는 그 말은 정보통신 이용 및 촉진에 관한 법률하고 신용정보에 관한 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이 특별법으로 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법률에 따라야 되고, 나머지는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정하는 바에서 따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행정정보 공개제도와 개인정보 보호제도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개인정보와 관련돼서 크게 두 가지 법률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행정정보 공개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국가 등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정보를 국민이 청구해서 열람, 복사, 제공하도록 하는 제도인데, 모든 국민은 국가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정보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권리는 헌법적, 헌법적 근거로서 본다면 헌법재판소는 알 권리, 모든 국민은 국가에서 할 수, 하는 정보에 대한 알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헌법상 근거에서 표현의 자유에서 찾습니다. 헌법 제이십일 조가 이에 근거가 되겠습니다. 법률상 근거로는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정보 공개는 정보 공개 대상 정보와 비공개 대상 정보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개 대상 정보는 국민이 정보를 공개하거나 열람, 복사, 청구를 할 때에 공개해야 되는 정보를 말하고, 비공개 대상 정보는 공공기관이 공개를 거부할 수 있는 정보를 말합니다. 예컨대 정보 공개는 직무를 수행하는 공무원이 성명 직위는 공개하여야 합니다. 반면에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 없이 일과 후에 개인적 자격으로 간담회나 연차하는 데 행사에 참석하고 군품을 수령한 정보 등은 그 공무원이 사생활 보호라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 정보가 공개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게 대법원의 판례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비공개 정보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행정정보공개제도와 개인정보보호제도와의 관계를 본다면 외형상은 대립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으나 행정정보공개제도도 사생활 보호의 관점에서 볼 때는 비공개 대상으로 대상의 정보인 경우에는 공개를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에서 개인정보보호와 관계는 상충관계가 아니라 상호협동 보완관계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요 지금 이쪽 개인정보법의 서설 부분이 이 지금 행정정보공개제도와 개인정보제도에서 소결로서 한 단원이 막을 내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이제 봐야 될 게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에 대한 것입니다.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개인이, 개인정보가 자신의 것이기 때문에 자신에 관한 정보는 누구에, 누구에게 언제 어느 범위까지 제공하고 또 이용되도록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그 정보 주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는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이라고 그럽니다. 이러한 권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정보상 자기결정권 또는 정보, 자기정보 결정권 또는 자기정보 통제권이라고 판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개인정보법이 보호대상이 되는 우리 개인정보를 보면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를 말하는 것이 죽은 자에 대한 개인에 관한 정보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성명, 주민등록번호 및 영상 등을 통하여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만 해당 정보만으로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해서 알아볼 수 있는 것을 포함합니다. 예컨대 A 대회사의 최연소 대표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 경우에는 해당 정보와 특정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해서 그 A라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을 때 그 정보까지도 포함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번에 봐야 될 점은 중요한 관련 판례에 대한 것입니다. 특히 지문에 관련된 것은 참고 또는 상식적으로도 알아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세 가지 대법원 판례나 헌법재판소의 판례를 우리는 한번 훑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문에 대해서는 세 가지 이 판례가 있는데 우선 첫째 하나는 뭐냐면 지문이 개인정보에 해당하느냐는 것입니다. 지문은 개인의 고인소, 고유성, 동일성을 나타내는 지문이기 때문에 그 정보 주체를 타인으로부터 식별을 가능케 하는 개인정보에 해당합니다. 에, 지문은, 에, 지문의 특성은 만인부동, 만인부동, 만 사람의 모두 다 틀리다. 종생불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문은 타인과 동일할 수 있는 확률은 일백억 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거의 어, 지문이 타인과 동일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봐야 될 사항은 지문 수집이 자기 개인정보, 자기 결정권을 제한하느냐는 것입니다. 지문 수집은 에, 결론적으로 말하면 개인정보 자기 결정권의 제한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주민등록을 할 때에 반드시 지문을 채취하도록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청장은 이를 보관 전산화 시켜서 범죄 수사 목적에 이용하는 것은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상태는 모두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제한하는 것으로, 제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음, 지문 날인제도, 주민등록에 어, 등록법을 할 때 반드시 지문을 날인하도록, 십지 지문을 찍도록 또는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주민등록상의 지문 날인 제도가 개인정보 자기권을 침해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원래 주민등록법상 지문 날인 제도는 정보 주체가 현실적으로 있게 되는 불이익에 비해서 경찰청장이 보관 전산을 하면서 지문정보에서 범죄 수사 활동을 하고 대형 사건 수사를 하고 변사자가 나면 발생하면 신원 확인 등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익성보하고 개인의 정보하고 비밀, 비밀을 보호해주는 거고 두 개를 비교 형량할 때에 공익성이 크기 때문에 지민, 지문 날인 제도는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하여 위배한다고 볼 수 없는 게 헌법재판소의 입장이라 하겠습니다. 여기서 개인정보가 무엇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지문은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개인정보법상 앞에서 설명했지만 개인정보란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죽은 자나 범인의 정보는 개인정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정보가 어느 정도까지 보호 대상을 하느냐, 어느 정보, 어느 정보까지를 포함하느냐 하는 것은 공공기관에서 처리되는 정보뿐만 아니라 민간, 개인에 의해서 처리되는 정보까지도 보호 대상으로 한다는 것에 항상 유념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판례는 상당히 중요한 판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숙지를 해 주셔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관련 판례를 보면은, 자, 개인정보 자기권이 보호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의 범위가 어디까지냐라는 것은 그 개인이 동일성을 식별할 수 있게 하는 일체의 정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개인이 내밀한 영역, 또는 사사라는 것은 공적인 일이 아닌 사사로운 개인적인 영역까지 전부 다 정보에 포함이 되고, 또한 공직생활을 했다 하면 공적 생활에서 형성되었거나 이미 공개된 개인정보까지 모두 포함한다는 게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자, 다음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용어의 정의를 우리가 몇 가지는 꼭 알아두고 가셔야 됩니다. 정보 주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공공기관, 또 법인, 단체, 민간, 개인까지도 정보를 수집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민간 조사원이, 우리 법안이 통과돼서 민간 조사원이 조사를 할 수 있다면 민간 조, 민간 조사원들도 정보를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보 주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미아나 가출이 생겼을 때에 가출인을 신고하는 A라는 사람이 정보를 어, 민간 조사원에게 주었을 때 정보를 주는 사람은 A, 미안, 미아 가출인을 신고한 A라는 사람이 정보 주체가 되겠습니다. 즉 정보를 처리하면서 알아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정보 주체가 되는 사람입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라는 것은, 개인정보 처리자라는 것은 민간 조사원이 정보 주체에서 정보를 받아가지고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면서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또는 법인, 단체 및 개인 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보 주체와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한 용어는 정확하게 구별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개인정보법상의 주류를 이루는 것에 정보 주체가 가지는 권리와 개인정보 처리자가 지켜야 할 원칙들이 별도로 규, 규, 규정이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 주체와 개인정보 처리자에 대해서는 정확한 용어의 정의의 개념 확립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개인정보보호법상의 공공기관이라는 게 무엇이냐라는 것은 이 공공기관에 대한 그 이 범위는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 두셔야 될 항목입니다. 자, 공공기관을 보면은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있기 때문에 국회, 법원, 그 다음에 행정부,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라. 그래서 크게 나눈다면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삼 권에서 국회가 우선 공공기관으로 치고 법원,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독립된 기관으로서 개인정보에 대한 권한이 있고, 중앙행정기관, 즉 행정부의 가장 수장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대통령 소속 기관과 국무총리 소속 기관을 포함하는 것까지를 중앙행정기관이라고 그러고, 그 중앙행정기관의 소속 기관을 말합니다. 그리고 별도 지방자치단체 단체도 공공기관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 국가기관 및 공공단체 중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관도 공공기관에 포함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공공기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 두는 게 좋습니다. 지문에서 이런 지문들은 시험에 나올 공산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 개인, 개인정보 보호의 원칙이라 하는 것이 개인정보법 삼 조에 있는데, 이 개인정보 보호의 원칙이라는 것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 처리자, 즉 아까 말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개인이나 민간인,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민간조사원이 만일에 법안이 통과돼서 사설탐정이 된다면 개인정보 처리자가 돼가지고 이러한 개인정보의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이 원칙은 여덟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중요한 사항만, 다섯 가지 중요한 사항만 여기에 기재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째, 에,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를 수집을 할 때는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되고 목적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적법하게 정당하게 수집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개인정보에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민간정보도 있, 민감정보도 있고 개인 고유식별 정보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가 있기 때문에 정보 주체의 권리가 침해받을 가능성이라든가 위험 정도를 고려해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세 번째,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개인정보의 익명 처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익명에 의해서 처리해라. 행정정보 공개에 관해서는 국민들이 국가기관에 정보를 청구할 수 있을 때는 실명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개인정보 보호에서는 개인정보가 익명 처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익명에 의해서 처리될 수 있을 때는 익명으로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정보 주체의 사생활 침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개인정보를 처리하여야 합니다. 자, 다음 정보 주체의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보 주체의 권리는 앞에서 강의를 했다시피 미아나 가출인을 의뢰하는 사람, 이게 정보 주체입니다. 정보 주체는 자신이 개인정보의 처리에 관련해서 몇 가지의 권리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째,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정보를 줄 것인가 말 것인가는 동의의 여부, 그 다음에 어디까지 동의를 할 것이냐 할 수 있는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 즉 선택 및 결정 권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개인정보를 정보 주체는 어디까지 처리를 했고, 그리고 확인하고 그 확인한 것을 열람할 수 있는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즉 무엇이냐 하면 열람 요구권이라 하겠습니다. 이 경우 어, 행정 어, 정보 주체가 개인정보 처리 열람을 요구했을 때는 십 일 내에 정보 주체가 해당 개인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강행 규정입니다. 반드시 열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임의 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이 네 번째는 지문에서 지문, 이 지문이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도 종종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에, 정보 주체는 자기 정보에 대해서 처리하는 것을 정지해라, 정정해라, 삭제해라, 파기하, 파기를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경우 개인 의뢰를 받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의 요구에 따라서 개인정보를 삭제해야 되는데 복구 또는 재생이 되지 않도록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런 권리를 우리는 개인정보의 처리정지, 정정, 삭제 요구권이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 개인정보에 의해서 정보 주체가 피해를 받았다면 신속하게 구제받을 권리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주체의 권리는 다섯 가지의 권리가 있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권리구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데요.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법을 위반했습니다. 그래서 정보 주체에게 손해를 입혔어요. 이럴 때는 정보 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에게, 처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개인정보 처리자는 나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없다는 것을 입증하지 않으면 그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사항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중 개인정보 보호제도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아, 제가 앞에서 강의했듯이 개인정보 보호제도는 헌법 제십구 조에 의해서 모든 국민은 사생활 비밀과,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않는다 했습니다. 이 조항은 뭐냐면 헌법에서 개인의 프라이버시권을 보호하는 조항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 나 두 부분은 아까 제가 설명한 거 그대로 어, 인용을 하면 되시고요. 다는 공공기관이 정보에 관한 법률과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 보호를 근내고 하고 있는 점에서 상호 보완관계 있다고 할 수 있다. 요거 앞에 부분에서 제가 설명합니다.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개인정보보호법은 서로 충돌하는 것 같지만 개인정보에 대한 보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호 보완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번입니다. 정보공개 요청과 개인정보 보호 요청이 충돌한 경우에는 개인의 프라이버시권을 항상 우선시켜야 한다. 이 나번이 문제가 틀렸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정보공개 요청을 하, 공공행정정보기관에다가 정보공개 요청을 했을 때 개인정보가 우선이냐 정보공개가 우선이냐 할 때는 우선 공익하고 사익, 개인의 이익을 두 개를 비교 형량해서 어느 것이 우선이냐 이렇게 비교 형량해서 따져야지 항상 개인의 프라이버시 것을 항상 우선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나번이 틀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개인정보보호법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것도 예, 앞에서 설명했듯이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사자나 법인의 정보는 개인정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법에서 얘기하는 공공, 이 보호되는 정보는 공공기관에 대한 정보, 또 법인, 단체, 그 다음에 민간, 개인까지 처리되는 정보까지를 보호 대상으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번도 맞고요. 다 요게 아까 대법원 판례에서 나온 것입니다. 개인 장, 정, 자비, 정보 자기결정 보호 대상 개인정보는 개인의 내밀한 영역이나 사사라 하는 건 개인적 사사로운 사적 생활이라고 그랬습니다. 사사의 영역에 속하는 정보에 국한되며 공적 생활에 형성되었거나 이미 공개된 정보까지 포함하지 않는다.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예. 개인에 대, 개인이 정, 내밀한 영역이나 공적 생활 형성 또는 이미 공개된 개인정보도 전부 포함된다 하겠습니다. 나 지문 수집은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의 제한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답번이 틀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손해배상을 했을 경우에 정보 주체가 손해를 봤을 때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입증 고의 또는 과실의 입증은 이거죠. 정보 주체가 고의 또는 과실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정보 처리자가 고의 또는 과실을 입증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가 옳지 않고 나다 라는 다 맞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 요약을 정리를 한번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정보, 개인정보라는, 개인정보 보호제도라는 것은 뭐냐? 개인에 관한 정보가 부당하게 수집, 유통, 이용되는 걸 막아서 사생활의 비밀 등을 보호하는 제도다. 헌법에는 제십칠 조 표현의 자유를 근거로 하고 있고, 법률은, 법률에는 개인정보 비밀보호법이 일반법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기설명한 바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정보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은 자신에 관한 정보에 대해서 누구에게 언제 어느 법까지 알려질 것이냐, 이용할 것이냐 하는 것을 그 정보 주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그랬고, 개인정보법이 보호 대상이 되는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개인정보에 한한다. 죽은 자, 법인의 정보는 제외가 되고, 에, 즉 정보라 하는 것은 공공기관뿐 아니라 민간에서 처리되는 정보도 전부 다 포함이 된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자, 용어의 정리는 정보 주체, 개인정보 처리자, 기 설명을 한 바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에, 용어의 정리에서 공공기관에 대해서는 에, 제가 이 부분은 꼭 지문을 꼭 숙지하라고 했는데 다시 한번 이 부분은 설명을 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행정기관, 대통령 부속기관, 국무총리 부속기관 전부 다 포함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소속기관, 지방자치단체, 그 밖에 국가기관 및 공공단체 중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관을 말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개인정보 보호의 원칙이라는 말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지켜야 할 원칙으로서 목적에 필요한 최소한의 개인, 개인정보만을 적법하게 수집해야 하는 등 여러 가지 네 가지 원칙을 또 여덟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원칙을 설명한 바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원칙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지켜야 할 원칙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반드시 숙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보 주체의 권리를 보겠습니다. 정보 주체자는 다섯 가지 권리를 갖고 있다. 그 중에 개인정보의 처리 정지, 정정, 삭제 및 파기를 요구하는 여러 가지 권리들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권리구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정보 주체가 손해를 입은 경우에 정보 주체는 개인정보 처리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경우에 개인정보 처리자는 나에게 고의과실이 없다는 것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그 입증 책임을 면하지 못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요약 정리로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